안녕하세요. 보다 보면 순식간에 외워지는 영어 말풀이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일하기 편한 시설이라고 했습니다. 라틴어 facere가 do나 make의 의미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1강 시작했고 오늘이 2강이고 총 10개 강의 중에 2강입니다. 계속 fac으로 들어가는 단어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만들다의 뜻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고요. 요게 지난주 단어 잠깐 복습하고 할게요. 사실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다. 예, 해서 fact 나왔었고요. de facto 하면은 사실상의, 이게 불어식 표현입니다. 그리고 만드는 요인은 변수, 인수, 요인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factor가 됩니다. 만드는 곳 해서 factory 공장이 되고요. 만드는 것들이 계속 이어지는 게 factorial, 수학 배운 factorial입니다. 그게 영어식으로는 factorial이고 그 다음에 만드는 거를 계속 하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짜로 하는 거니까, 위조하는 거니까 fake도 같은 어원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fact와 fake는 같은 어원이다. 이게 흥미로웠어요. 오늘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fact, make 나왔네요. 만들다. 근데 만들 수 있는 뭐 이런 겁니다. 이때 들어갈 수 있는 접미사, suffix라고 하죠. 뭐가 있을까요? 이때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뭐 할 수 있는 하면 able 생각나실 거예요. 또는 ible이라고 하고요. 근데 ile도 가끔 붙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번에 붙은 건 ile이에요. Possible, capable, dependable, accessible 이런 able, ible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ile이 붙은 케이스도 한번 보면 missile, 예, 이 miss가 이제 보내는 건데 보낼 수 있는 것 해서 뭐 이제 미사일이 나중에 명사화 된 거예요. 움직일 수 있는 게 모바일인 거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깨트린다 하는데 fragment라고 하는데 그거에 이제 깨지기 쉬운 해서 fragile, fragile이라고 하기도 하고 fragile이라고 하고 그래서 여기에 ile가 붙었고 facile 하면은 뭐 하기 쉬운, 손쉬운이 됩니다. 만들기 쉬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들기 쉽게 해주는 게 이제 손쉽게 만들 때 쉽게 해주는 게 이제 중요하니까 facile이 되는 겁니다. 예문 보시죠.
The subject is too complex for a facile summarization.
그 주제는 too complex, 너무 복잡해요. For a facile summarization. Facile 또는 facile 뭐 이렇게 발음할 텐데 손쉬운 이런 거죠. 아주 쉬운. Summarization 요약이겠죠. 손쉬운 요약에 대해서 너무 복잡하다. 쉽게 요약하기 어렵다. 이 주제는 굉장히 광활한 여러 가지 키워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의 요약은 조금 어렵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facile 하면은 손쉬운 이런 뜻이죠. 그럼 이게 손쉽게 하는 것 이렇게 명사로 쓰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사실 이 말을 하려고 이 단어를 꺼낸 거예요. 이 단어가 쓰인 사례를 제가 그렇게 많이는 못 봤지만 명사형은 많이 봤거든요. 그게 바로 만들기 쉬움 해갖고 명사화돼서 시설 기능, 뭐 쉽게 해놓은 거니까 시설이나 기능이 됩니다. 이 단어 이미 답이 나오셨죠? 바로 명사형 ity가 붙어갖고 facility 하면은 편의시설, 활동시설, 뭐 이런 기능 뭐 이런 것들을 말할 때 facility라고 합니다. 예문 보시죠.
10 reasons why facility management is important.
10가지 이유래요. 왜 facility management is important. 예, 시설 관리가 왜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10가지 이유라고 했네요. 여기에 facility. 이런 어떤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뭐 만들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이 시설이나 이런 게 있어야지 좀 편하니까. 그리고 facility를 동사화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facility가 시설이었잖아요. 시설화하다 하면 편하게 만들다가 되겠죠. 이런 의미로 할 때 붙이는 아까 facility에서 이 t를 날리고 붙이는 접미사가 바로 ate나 ize, fien 하면 뭐뭐 하게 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ate가 붙었어요. 뭐 기원하게 하다 해서 originate 이렇게 되는 거고 공식화하다도 formula에서 formulate 붙이면 공식화하다가 되는 겁니다. active하게 만들다 ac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motivate 이렇게 되듯이 그래서 여기도 facilitate 이렇게 넣으면 facility를 하게 만들다. 그래서 시설을 편하게 만들다라는 게 됩니다. 예문 보시죠.
The new trade agreement should facilitate more rapid economic growth.
New Trade Agreement랍니다. 무역 협정, 뭐 동의 뭐 이런 거 있죠. 새로운 무역 협정은 should facilitate, 예, 더 용이하게 만들 거래요. 만들어야 된답니다. More rapid economic growth. Rapid, 더 빠른, 빠른이라는 뜻입니다. Rapid는 가파른 뭐 이런 뜻도 되고요. 더 빠른 경제 성장을 facilitate, 용이하게 해야만 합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facilitate이 더 용이하게, 더 쉽게 이렇게 시설화하다 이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근데 이 긴 동사를요 가지고 다시 또 명사화를 또 합니다. 영어는 뭐 엎어치고 메치고 계속해서 더 늘어나요. 뭐 우리 말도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facilitate이 용이하게 함, 이게 동사로 용이하게 하다잖아요. 근데 요걸 다시 용이하게 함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facilitation이 됩니다. Facilitation 들어보지 않았나요? 요새 이런 거 좀 쓰이는 것 같아요. 그 facilitation이라고 뭐냐면 여기 여러 사람들이 막 어떤 주제를 가지고 논의를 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회의실에서 그냥 혼자서 얘기하려면 잘 안 돼요. 이럴 때 뭔가 누군가가 이런 보조 도구라든지 회의 기법을 활용해서 이런 얘기가 잘 도출이 되게 만드는 것, 그런 기술 갖다가 facilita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을 갖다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facilitate를 해주는 사람이니까 앞에 했던 OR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facilitator 하면은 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facilitator라고 합니다. 이 사람의 역할은 뭐 이런 거래요. Conductor, 예, 이렇게 지휘해서 이렇게 그걸 잘 하게 하는 거. 그리고 catalyst, 촉매죠. 예, 뭔가 회의가 더 잘 되게 계속 촉매 역할도 중간중간 말도 넣어주고, 그리고 새지 않게 방향을 맞춰서 나갈 수 있게 코칭도 해주고 뭐 그런 거랍니다. 여기 facilitator가 되기 위한 great facilitator가 되기 위한 quality들 해갖고 여기 쭉 나왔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단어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뭐뭐 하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fac, make잖아요. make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능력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또는 이런 능력이 모이는 게 이제 어떤 대학이나 학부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어려운 단어인 바로 faculty가 나오게 됩니다. faculty. 네. faculty 들어보셨죠? 대학 가면 이 faculty가 많이 나오거든요. 예. Faculty of Arts and Architecture 했으니까 인문학부, 뭐 건축학부, 뭐 이렇게 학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Faculty of Law 했으면 요거는 예, 법학부 뭐 이렇게 할 때. 예, 왜냐면 법학의 능력 해갖고 예, 법학부를 말합니다. 요건 뭐겠습니까? Faculty of Science Foundation 했으니까 예, 과학학부 뭐 파운데이션이 뭐 재단 뭐 아니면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포스터 보니까 예, 어떤 the faculty에서 능력이라는 표현으로 아마 OTT 드라마라든지 뭐 이런 걸 한 것 같아요. 저는 못 봐서 모르겠습니다. 그냥 구글에서 가져왔어요. 예문 보시죠.
This course requires the faculty of understanding complex issues.
이 과정은 복잡한 이슈들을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하는 것의 능력, 예, 을 요구합니다. 이 과정을 하려면 복잡한 이슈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여기서 faculty 능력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거는 능력, 그 능력을 갖는 대학의 학부를 의미하기도 한다. 이렇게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입니다. 비슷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fac, 만드는 것, 요거 나왔죠? make. 예. 근데 비슷하게 만드는 거라고 해요. 비슷하다라는 단어가 생각나시면 됩니다. 영어 단어. 예. 그게 뭘까요?
Similar 이런 거 들어보셨죠? Similar, 예, similar라는 거, 러. 뭐 여기 R까지 원래 붙는 건데 요거 없이. 그래서 요거 없이 어떻게 되냐면 조금 지울게요. 여기에 I가 붙으면 됩니다. 이 단어 보신 적 있지 않으시나요? Facsimile 해갖고 팩스를 말합니다. 여기 이제 한글로 쓰면 답이 너무 자명해서 이렇게 0, 0으로 표시했었어요. 공표로. 참고로 simile가 프랑스어 사전에서 보면 네, 모조품, 유사품 이겁니다. Similar가 비유사한이니까 유사한 것 같은 제품에서 simile가 모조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유사하게 팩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 그러니까 팩스가 그렇잖아요. 먼 곳에서 한쪽 지역에서 여기 문서에 쓰여진 걸 쭉 해서 보내면 이쪽에서 먼 지역에서도 요 똑같은 내용이 쭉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동일하게 유사한 걸 만들어낸다 해서 facsimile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 단어 너무 길어서 그냥 fax라고 쓰죠. He is receiving a fax. 그는 팩스를 받고 있어요 라는 겁니다. 근데 요새 특히 젊은 분들은 팩스라는 걸 아시나 모르겠어요. 요새 거의 안 써서 예, 디지털 되고 인터넷화 되면서 이 팩스는 거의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단어 복습하겠습니다. fac, fac, fic, 뭐 IFI 이게 다 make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오늘 배운 단어는 facility 하면은 만드는 것을 용이하게 하는 것 해서 예, 시설이 되고요. 여기서 파생된 동사가 facilitate 하면은 용이하게 하다라는 뜻이고 용이하게 해주는 사람이 facilitator, 예, or 붙어서 facilitator에서 진행 같은 거 해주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런 도와주는 진행을 갖다가 facilitation이라고 한다. 학부 또는 능력, 만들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기관이 학부니까 예, 그래서 그걸 갖다가 faculty라고 하고 그리고 비슷하게 similar하게 만드는 것에서 fax가 원격에서 그 문서를 동일하게 만들어서 facsimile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마무리 보너스 예문 보겠습니다.
Understanding root words can facilitate creativity and efficiency in English study.
Understanding root words, 예, 어원을 아는 것, 이해하는 것은 제가 그냥 만든 구문이에요. 창의성과 efficiency in English study, 영어 공부에 있어서 창의성과 효율을 용이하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제 생각에 확실합니다. 이 어원을 알면요, 뿌리와 같은 거여서 영어의 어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더 창조적으로 단어를 기억하게 하고 외워지는 것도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게 합니다. 매번 외울 필요가 없이 기본 의미만 이해가 되면 거기서 풍성하게 접미사와 접두사 붙으면서 단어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영어 공부 함께 같이 계속 하도록 하시죠. 감사합니다.